역시 캠핑은 멋이 가장 중요합니다. 멋있으려고 하는 게 캠핑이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다이소에 굉장히 멋있는 캠핑 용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이소 캠핑 테이블. 아마 생소하실 겁니다. 난 이런 걸 본 적이 없는데. 그렇죠? 왜냐면 전 여기다 커스텀을 했기 때문입니다. 멋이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커스텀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 다이소 캠핑 테이블을 조립할 때 멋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텐트에서 미리 다 조립을 하셔서 나오셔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지금 다리가 일일이 꺼내니까 멋이 없잖아요. 벌써. 요거는 좀 멋이 없기 때문에 꼭 텐트 안에서 설치를 끝내시고 바로 나오세요. 이렇게 딱 보십시오. 이 캠핑은 이 스티커가 굉장히 중요해요. 보세요. 이걸 누가 다이소 테이블로 생각하겠습니까? 이 각도 잘 보세요. 이대로 멋이에요. 멋. 자, 그리고 이 스툴인데 보세요. 이건 멋있습니다. 자, 바로 펴지기 때문이죠. 자, 이게 스툴을 이렇게, 이 스툴에도 보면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이게 없으면 그냥 멋이 없어지는 거고, 이게 있으면 이렇게만 해도 사실 됩니다. 근데 보세요. 멋이 없죠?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쓰는 거냐? 이건 보조 테이블을 쓰시고 멋이 있어야 되잖아요. 자, 이 맛에 캠핑을 하는 거니까요. 그렇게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